양파 수확을 하는 날, 지금 반짝 햇빛이 들어서 양파를 뽑고 있어요. 저, 내일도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오늘 뽑아서 건조장 안에다가 널어서, 널어 말려야겠어요. 자, 수확한 것을 한번 볼까요? 이 정도 크기예요. 이렇게 작은 것도 있어요. 근데 대랑 같이 뽑으려고 했더니 대가 끊기네요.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. 그래도 양파 농사 잘 졌네. 제가 이거 다 세보니까요, 오백이십사 개예요. 많지? 밀짚모자님 수확 잘했, 잘하고 있어요?
내
자, 양파 팔아. 이거 어떻게 다 먹어, 우리 둘이서. 팔읍시다. 양파를. 살 사람이 누가 있을까? 자, 뽑아볼까요? 저도요. 일단 양파를 이렇게 다 뽑아놨어요. 뽑아놓고 이 줄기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놔두게 놔두고 자를 거예요. 이렇게 가위로. 그래야지 보관을 해도 오랫동안 먹을 수 있대요. 너무 바짝 자르잖아요. 그러면 빨리 썩어요. 이 뿌리도 음, 너무 바짝 자르면 안 돼요. 그냥 말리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 저장 양파가 됩니다. 지금 분리 작업을 하고 있어요. 꼬다리를 따고 작은 것을 이렇게 담아서 양파 장아찌를 담을 예정이고, 큰 것은 여기에 담아서 건조장에 갖다 널어야 돼요. 물기가 아직 있어요. 저희들이 어, 토요일만 와 있으니까 여기다 널어 놓을 수가 없어요. 비가 또 온다니까요. 그래서 잘라갖고 건조장 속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. 보세요. 이렇게 꼬다리 어, 이렇게 잘라놓으면 이렇게 하고 말리면 돼요. 꼬다리를 너무 바짝 자르면 안 된대요.